주식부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도체 전문가 이광무 남편을 모시고 오늘 반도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음,
연휴 동안에 반도체 쪽에 호재가 큰 게 좀 나왔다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오늘 잘 올랐지.
음, 음. 우리가 이제 연휴 전에 시장이 연휴 전까지 너무 재미가 없었기 때문에 네, 시장에 큰 악재는 없었는데 재미가 없었다라고 우리가 나름의 결론을 내고 연휴 지나면은 강세장이 올 수도 있다라는 예측까지 했는데
응, 맞아. 응, 맞아. 강세장. 맞아요. 맞아요. 제가 썸네일에도 딱 박아놨어요.
오늘 잘 갔죠.
잘 갔어요, 오늘.
네, 오늘도 어떻게 보면 강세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그 강세장의 조건 중에 제가 이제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응, 강세장이었습니다. 응,
반도체, 자동차.
응, 응,
근데 누구나 다 얘기하는데 근데 이거는 너무나 뻔한 거라서 근데 그 중에 하나인 반도체가 오늘 잘 갔습니다.
응. 잘 갔어요. 아니, 뭐, 저기, 바이든 대통령이 반도체 쪽에 투자를 좀 하겠다고 그런 얘기를 했다면서?
음, 음, 음,
무슨 얘기야?
음. 이제 이 이야기의 시작은 트럼프 대통령이 시작을 한 건데
음,
이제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미국에서 소비하는 것도 상당히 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주요 TSMC라든지 아니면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그들 기업들이 우리나라 안에서 그러니까 미국 안에서 반도체 생산을 해라.
음, 음,
그런 이제 취지로 먼저 시작을 했던 것이고, 근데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경기 부양 정책에 대한 일환으로 반도체 이 수요와 공급에 대한 이제 박차를 가하겠다.
음, 음, 음,
예, 이야기를 뜻한 거지.
음. 어, 반도체 그럼 자급자족이라는 그런 표현이 이제 있잖아, 그러면은.
음, 음, 음.
근데 그럼 미국은 그동안 반도체가 늘 모자랐어?
어, 모자랐다기보다는 한 번씩 삐끄덕한 적이 있어.
음,
예를 들어서 주요 이제 반도체를 생산해내는 뭔가 연결고리가 되게 의존도가 높은 예를 들어서 이제 인텔이 이제 출시가 좀 지연되거나 이런 조달을 못했을 때 다른 기업들까지 좀 리스크를 받아왔어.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나름의 중화권에 대한 견제로 반도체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나 깊다 보니까 그들 그래서 그들에게 이제 반도체 생산 기지를 자국으로 끌어들이는 방법을 또 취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라는 거는 사실은 가장 먼저는 중국과 미국의 이 무역 대립, 그리고 이 중국에서의 반도체 소비가 굉장히 크면서 동시에 그들의 완성된 제품들이 미국으로 넘어와.
음, 음. 해외 의존도. 음,
그러니까 그 자체를 제재하기 위해서 가장 근본으로 넘어가는 게 반도체.
음, 음,
근데 반도체에 대해서 사실 특허를 안 줬어.
허용을 안 했어.
누구한테?
화웨이나 샤오미한테.
어,
화웨이한테. 그러니까 통신 장비를 넣으려고 해도 통신 칩에 대한 원천 기술에 대한 사용권을 안 준 거야.
그걸 꼭 줘야 돼. 미국이 줘야만 하는 거야?
어, 전 세계 반도체 원천 기술은 미국이 가지고 있어.
그래?
음.
근데 미국 회사보다 그러면은 왜 수요가, 뭐야, 의존도가 왜 딴 데에 더 높은 거야? 미국에 마이크론 있지?
기술은, 기술은 반도체 원천 기술은 미국이 가지고 있는데 반도체에 대한 설계 능력도 미국이 주로 해.
응, 응.
근데 대신에 생산은 너희들을 해라고 했었거든.
아, 그래?
여태까지.
그럼 삼성전자가 반도체 기술 제일 좋은 회사가 아니야?
반도체 알고리즘에 대해서 미국이 가지고 있고 그 알고리즘에 따른 하드웨어 기술은 우리나라가 좋지.
어, 그래.
설계 능력은 미국이 가지고 있어. 그 반도체가 실리콘이라는 걸로 만들어졌거든.
음, 음.
규소. 근데 이걸로 응용해서 반도체를 만드는 원천 기술이 미국이 가지고 있어. 어,
반도체라는 게 뭔지 갑자기 너무 어려워졌다. 그냥 뭔가 우리 전자기기 안에 있는 그냥 부품이라고 생각만 했는데 되게 어렵네.
어, 어, 어.
나는 문과라 지금 약간 되게 갑자기 싫어졌어.
이게 이 반도체라는 뜻은 그냥 간단하게 이거는 되게 굳이 오늘 시작은 상관이 없거든.
음,
반도체라는 게 그냥 도체.
음,
도체는 전기가 흐르는 물질.
음,
근데 반도체. 전기가 흐를 수도 있고 안 흐를 수도 있어. 전기적 신호를 받기도 하고 안 받기도 해. 그런 물질의 개발을 실리콘으로 했어.
음,
근데 그거에 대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 기업이, 아니, 그 기술이 미국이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화웨이의 물건을 안 받기 시작하면서 그걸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반도체에 대한 제재를 준 거야.
음,
미국이 가지고 있는 반도체를 화웨이 너네는 쓰지 마.
음,
이걸로 시작해서 야, 그러면은 반도체 지금 문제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반도체를 가까이서 만들어라.
음, 음,
그리고 우리나라 반도체 설계 기업들 지금 다른 이제 중화권이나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뜨고 있으니까 안 되겠다. 우리나라 기업들을 보호해야겠다. 생산을 가지고 오면서 우리나라와 협력해라. 그래서 반도체 팹리스 기업들, 설계 회사들을 커지면서 생산은 외주에서 들어오는 거지.
음, 음. 어, 이게 삼성전자가 막 미국 간다는 소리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그러면?
사실 공생에서 좋은 거야. 여기서부터.
아, 그렇구나.
여기서 시작해서 나왔고, 바이든이 이제 그 보통의 경기부양 정책 같은 경우에는 가장 첫 번째는 일자리 창출이야.
음,
일자리를 만들어야 일하는 사람들을 고용을 하고 그들에 대한 이제 뭐 월급을 받아서 그들이 다시 소비하는 그 선순환을 만들기 위해서 경기 부양 정책을 하는 거잖아.
음, 음, 음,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이 토목, 그리고 통신, 설비, 그리고 이제 그 중에 하나가 공장을 또 새로 지을 수 있도록 해외 자본 유치, 그런 것 중에 하나로 이제 반도체.
음, 음, 음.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반도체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 반도체 공급이 부족해.
왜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
4차 산업이 왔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전자기기에 대한 사용 빈도도 높아졌고, 그리고 전자기기에 대한 그 기능이 굉장히 높아진 거야.
음, 음,
내가 이제 방송에서 많이 비유를 하는데, 사실 옛날 같으면 냉장고는 냉장 기능 되고 냉동 기능만 되면 돼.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냉장고가 인터넷도 돼야 되고 어떤 기능, 새로운 기능도 돼야 되고 이제 차원이 높아진 거야.
말도 하고. 맞아. 음,
옛날에는 단순하게 온오프만 했으면 됐는데 이제는 다양한 기술을 해야 되니까 음,
음. 요즘 막 LG 냉장고 이런 거 막 날씨도 알려주고 막 그런다대?
어. 인터넷이 연결되는 4차 산업이 되니까 이제 그런 전자기기 장비에 대한 수요가 너무 늘어난 거지.
그럼 반도체 자체가 필요한 데가 많아지니까 반도체 수요가 많아지는데 또 공급이 따라오질 못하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공급을 늘려라 라고 한 거야.
음, 음, 음. 그치. 우리나라 안에서 인프라 투자의 방법의 하나지.
미국 안에서. 그래서 이제 미국의 반도체 쪽 관련주들도 많이 올랐겠네, 그러면은.
음, 음.
그 필라델피아 지수가 올랐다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했어. 우리 연휴 동안.
5% 올랐다고 하더라고.
어,
근데 그러면은 이게 나는 되게 반도체 업황에 대한 기대감이니까 호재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은 나 갑자기 의문이 든 게, 그러면은 미국이 자국 내에 그 기업을 좀 키우려고 하면은 삼성전자한테는 장기적으로는 안 좋은 걸 수도 있어?
음, 음, 음. 어, 장기적으로 안 좋진 않아.
응,
이게 참 이제 가끔 아이러니한데, 이 미국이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설 명절 동안에 반도체 자급자족에 대한 내용을 꺼내기 전에, 명절 전에 유럽에서 역시나 반도체에 대한 공급 부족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서 유럽 내에서도 이제 반도체 생산 설비를 갖춰야 된다라는 목소리 나왔고, 그 규모가 굉장히 커.
응, 응, 응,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사실은 얘네들이 만드는 건 분명히 시스템 반도체인데, 그래서 삼성전자라든지 TSMC에 대한 견제 예상을 했었어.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
응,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시스템 반도체가 아닌 이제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TSMC를 못 따라와. 정확히 말하면 삼성전자를 못 따라와.
그렇구나. 어,
TSMC는 오로지 시스템 반도체 쪽이니까. 그런데 이제 그 비메모리 쪽으로 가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이제 그 유럽에서 만드는 비메모리는 뻔해.
응,
얘네는 이제 4차 산업을 위한 이제 시스템 반도체이고, 그리고 차량용 전장 반도체 이렇게 뻔하거든.
음,
근데 차량용 전장 반도체는 그렇게 대단한 기술이 아니야. 어.
어,
근데 보통 이제 그 크기로만 얘기를 분류를 해보면 지금 TSMC랑 삼성전자가 얘기 나오는 거는 7나노, 5나노, 4나노, 3나노, 2나노 작게 만들었잖아.
음, 음,
근데 기능은 또 굉장히 높거든.
음,
살아있는 상태에서. 근데 원래 이제 시스템 반도체 뭐 예를 들어서 냉장고나 뭐 자동차나 리모컨이나 들어가는 거는 20나노, 아니 16나노, 20나노, 28나노, 40나노 이 정도 규모는 사실은 많은 국가가 만들어.
음. 아, 커질수록 쉬운 거야, 숫자가?
작아질수록 어려운 거지. 정확히 말하면. 작게 만드는 게 어려운 거지.
어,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보통 이제 유럽에서 뻔하게 시스템 반도체를 만들잖아.
음,
그러면은 TSMC나 삼성전자의 크기만큼 기술만큼 절대 못해.
음,
근데 그 작게 만드는 장비는 ASML이라고 네덜란드 회사, 유럽 회사가 만들긴 하는데 그거 장비 하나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
음, 음,
모든 공정의 과정에 있는 장비 또 기술 회사들이 동등한 기술로 커가야 돼.
음,
그러니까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되게 잘났다고 해서 반도체가 절대 안 돼. 삼성전자와 비슷한 수준으로 해서 주변 하청 기업들까지도 동시에 성장을 해야지만 이게 반도체라는 게 딱 만들어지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유럽에서 돈 크게 쓴다고 해서 한 기업이 주도적으로 한다고 해서 안 되거든.
음,
옆에 있는 하청 회사들이 같이 해줘야 돼.
음,
내가 이제 반도체가 교과서에 있으면 8개 공정으로 나눠져 있는데 내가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해.
음,
교과서적으로는 8개 공정인데 좀 세분하게 보면은 200여 개의 공정이 있다. 따지고 보면은 그 200여 개의 공정에 들어가는 장비 혹은 기술 회사들이 같이 기술이 향상돼 있어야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반도체가 한 번에 돈을 대대적으로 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그렇구나. 음, 그러네.
시간이 필요한 거야.
다 같이 커야 되니까 옆에 있는 짜잘짜잘한 기업들이라고 해도.
음, 음, 어느 일정한 수준까지의 반도체 라인을 만들 수 있겠지.
음,
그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주 작게 만드는 그런 미세 공정화는 못하고 뭐, 스마트폰에 들어갈 거는 못 만들어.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자동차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프린터에 들어가거나 리모컨에 들어가거나 이런 정도는 만들 수 있겠지.
음, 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삼성전자에 타격이 있을까? 내 생각엔 전혀 없어.
어,
왜냐면은 그 반도체가 수요가 너무나 이제 공급이 부족해서 만드는다라고 하면은 그게 들어갈 정도면은 이거를 관리할 수 있는 더 고차원적인 반도체가 있어야 돼.
음,
그러면은 이걸 만들기 위해서 얘네 유럽이 만든다 하면은 그 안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메인 고차원적인 고기능의 반도체를 필요로 한 거기 때문에 그걸 만드는 삼성전자 무조건 돼.
음,
근데 TSMC는 경쟁해야 돼.
음,
TSMC의 매출 구조를 보면은 삼성전자와 기술 경쟁하는 부분이 크지 않아.
음,
일반적인 16나노, 20나노, 28나노, 40나노 요 정도 뒷부분에 있는 수요가 더 커.
음.
그러면 유럽에서 만들면은 여기에서 물동량이 좀 풀리는 거겠지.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리그 자체가 다르다는 말인 거지?
어, 다르지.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뭐 뭔가 자기네가 공급을 하거나 다른 나라들이 이거를 키운다고 해서 삼성전자가 그렇게 뭐 위기감을 느낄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 여기서 결국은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 반도체 투자를 하겠다라고 했으니까 결국 업황은 좋아질 것이고 거기에 따른 수혜를 받을 거다라는 말인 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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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오늘 이제 반도체 종목들이 제일 강했는데, 뭐 가장 큰 배경은 경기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에 있는 환경, 시장에 대한 환경, 그리고 이제 첫 번째는 가장 쉽게 말하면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하게 된 배경 중에 하나가 바이든 대통령의 반도체 자급자족, 또 추가적으로 중국의 반도체 굴기, 유럽의 반도체 새로운 생산 투자, 이런 것들이 다 묶여서 오늘 올라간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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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는 하루만 올라갈 것 같진 않고 앞으로 계속해서.
음. 그치. 이제 업황이 좋아지면은 이제 시작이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히 더 오르겠지, 아무래도.
음. 음.
삼성전자가 오늘 84,000원인가? 그 정도 간 것 같더라고. 그치. 84,200원에 마감했구나.
84,200원이야.
이게 이제 막 9만 전자에 간다, 간다 하다가 10만 전자까지 못 가고 좀 내려왔잖아.
음.
이제 그럼 이제부터 다시 올라간다 시작하면은 10만 전자는 금방 가겠다.
음. 나는 갈 것 같아.
갔으면 좋겠다.
나는 갈 것 같아.
<laughs> 음, 음,
나는 사실은 근데 삼성전자 좋으면 삼성전자 따르는 기업들이 얼마나 많아.
그치.
그러니까 이제 또,
증시 자체가 또 다 좋아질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나라에 IT 기업 많으니까.
그래서 반도체는, 그래서 나는 방송에서 반도체 이야기를 정말 꾸준히 하고 있고,
음. 그래서 몇 년 됐지 벌써? 반도체 전문가. 그냥 이광무를 어디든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밑에 연관 검색으로 이광무 반도체가 뜨더라고.
2년 감사한 일이죠. 예.
아유, 한 우물만 판 덕이에요.
아예 아니에요. 저는 트렌드를 파는 거고 그중에 반도체가 필수였기 때문에.
또, 아, 그죠. 트렌드는 이광무. 그쵸. 좋아요. 남편 자랑을 좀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삼성전자가 이제 10만 전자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요즘 나도 되게 질문 많이 받거든.
<laughs> 음, 음, 음,
지금이라도 들어가도 돼요? <laughs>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받아, 요즘.
음.
다들 왜냐면 소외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긴 해.
어,
주식을 안 하던 사람들도 안 하니까 내가 너무 혼자서 돈을 못 벌고 있나?
어,
그냥 돈을 갖고 있을 뿐인데 점점 더 순위가 낮아지고 뭔가 돈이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 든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주식에 관심이 없어도 이제는 억지로라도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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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만 세 번 받았어, 그런 질문을.
음,
지금이라도 뭔가 뛰어들어도 되냐? 너무 오르지 않았냐?
음, 음,
그리고 난 아는 기업이 없는데 삼성전자 정도밖에 없는데 이런 거 지금 들어가도 되냐?
음.
이런 얘기도 많이 하더라고.
나는 지금도 반도체를 좋게 봐.
음,
사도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먼저 질문을 역으로 해야지. 지수를 좋게 보느냐. 그럼 지수를 좋게 본다라면은 삼성전자는 필수 종목 중 하나고.
그치.
왜냐면은 지수 자체에 대한 긍정적인 시그널이 들어온다면은 돈이 들어오잖아.
음,
그러면은 돈이라는 거는 좀 큰 메이저 자금들이 변상해서 들어와야 되는데 그 메이저 자금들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은 삼성전자가 제일 커.
음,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한 높이와 상승에 대한 속도는 느릴지라도 당연히 편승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
음. 안정적이니까. 그치, 그치.
근데 삼성전자 가기 위한 명분은 대단한 자금력으로만 얘기할 수 없거든.
음,
스마트폰이 잘 된다든지 5G가 잘 된다든지 반도체가 잘 된다든지 가장 기본적인 건 반도체니까.
어, 그치. 맞아.
그리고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거는 주식시장에서 반도체를 매매를 할 때 키워드가 있잖아.
음,
뭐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낸드 플래시, 파운드리 이런 제목을 보면서 이제 따라 매매한단 말이야.
음, 음. 어,
근데 이거를 구분할 줄 모르기 때문에 힘든 거고, 그리고 구분을 해놓으면은 어떤 게, 아, 오늘은 낸드 플래시 가고, 오늘은 시스템 반도체 가고, 오늘은 파운드리 가고, 이런 이제 파도 타기를 탈 줄 못하기 때문에 그걸 어려워하는 거고.
어렵지. 그거는 뭐 파운드리가 뭔지 알게 뭐예요.
어.
파운드 케이크밖에 모르.
단어는 많이 듣고 있지만은 사실 잘 몰라.
음, 그치.
어.
그 정도 파운드리라는 단어를 알면은 그나마 이제 뉴스를 보고 공부를 하시는 분들일 텐데 그마저도 모르고 그냥 어, 나 이 종목 알아 하고선 사는 사람도 되게 생각보다 많거든, 주위에.
음, 음, 음. 난 이제 그래서 사실 반도체라는 거는 오늘도 맞추고 내일도 맞추고 모레도 맞추고 이런 관점으로 가면 사실 좀 어려울 수도 있어.
음,
근데 결국에는 반도체가 될 수밖에 없는 슈퍼 사이클이라는 환경이라면은 반도체 안에서 영역 안에서 당연히 될 수밖에 없는 기업들이 있어.
음,
그런 기업들을 이제 골라서 매매를 하는 건데 오늘 뭐 많은 종목들이 잘 갔는데 테스라는 기업이 잘 갔어.
음. 어, 테스 오랜만에 듣는다.
근데 이제 테스라는 기업은 삼성전자에 증설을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11% 올랐네. 음, 음,
장비 회사거든. 근데 이제 그 기업을 보게 되면 주가를 보게 되면은 한 4, 5개월을 못 갔어.
그래.
그러니까 예전의 레벨에서는 올라와 있지.
그치. 예전에도 한 번 이렇게 쭉 오르지 않았어?
음.
그리고 약간 홍보한 거야.
예전의 레벨에서 올라와서 이 라인에서 제한된 가격대에 4, 5개월을 있었단 말이야.
음.
근데 얘가 또 그 라인을 새롭게 넘어가서 신고가가 나왔어. 급등을 했단 말이야.
음.
이런 거야.
음.
될 종목은 결국에는 이 추세를 꾸준하게 가는 거야.
근데 결국 나도 보면은 돈을 벌려면 그런 종목을 사야 될 것 같은 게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여러 번 해도 이렇게 막 조금씩 모이는 것 같은데 결국 그냥 큰 비중을 될 만한 종목에 실어서 걔가 어느 순간 갑자기 열어보니까 막 세 배가 올라있다.
어, 음, 음.
이게 좀 더 안정적으로 돈 잘 버는 방법인 것 같긴 하더라고.
근데 이게 주식을 매일 보다 보면은 오늘도, 그치, 오늘도 사고 싶고, 내일도 사고 싶고, 또 오늘도 빨간 거 보고 싶고, 내일도 빨간 거 보고 싶고.
사고팔고 싶지? 근데 그래서 포트 편성을 잘 해놓는 게 좋은 것 같은 게 만약에 돈이 얼마 정도 있으면은 나라면 한 40% 정도는 데이 트레이딩을 하거나 좀 보거나 할 것 같고.
음, 음, 음.
몰라. 그리고 나는 뭐 내가 좀 귀찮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는 묻어둘 것 같거든?
아, 이게 투자의 방법에 정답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건데 이제 이런 게 있어.
아, 그치, 그치. 아니, 나라면 그냥 묻어놓고 안 볼 것 같긴 해.
요즘에 분명히 시장이 좋긴 좋아.
어.
왜냐면은 시장이 아, 나도 지금이라도 해야 되나 할 정도로 관심이 되게 높은 때이고, 어, 만약에 시장의 분위기가 꺾여서 떨어져 있는 분위기라면은 누군가에서 우리 주식시장에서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
전 국민이 다 쏠려 있으니까.
곡선이 나온다고.
음,
곡선이 나오면은 새로운 투자자들은 없어.
그치.
근데 지금은 나도 해볼까? 나도 주식을 해야 되나? 지금이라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주식시장이 좋게 보고 있단 말이야.
맞아.
그래서 이제 요즘에 아니지. 오늘 동료 전문가가 같이 얘기하다가 밥 먹을 때 이제 같이 이런 얘기를 했어.
음, 음, 음,
이게 어설프게 알면은 돈 못 번다, 지금. 지금 어설프게 알면은, 왜냐면 이것도 오늘도 이것도 사야 되고 저것도 사야 되고 이것도 알았는데 저것도 알았는데 뭣도 모르는 사람들이 지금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돈 버는 거야.
음. 오히려. 그치. 맞아, 맞아. 완전 공감하는 게, 나도 주식 처음 막 해볼 때는 너무 신기하니까 막, 다 사보고 싶고 그래가지고 막 백화점 되고 이렇게 되잖아.
음, 어, 음, 음.
근데 결국은 다 그냥 그게 다 올라갈 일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설프게 아는 사람들이 이제 이것도 실험하고 저것도 실험하고 이것도 사보고 이 뉴스도 보고 하니까 어려운 거고.
맞아. 음.
근데 또 되돌아보면 시장이 빠진 것도 아니고.
그치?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laughs> 가만히 있으면은 돈 벌고 있고.
가는 애는 가니까. 그냥 사다 팔만 하다만 하면 언젠가는 이제 갈 애들만 사놓으면 가긴 가니까.
어, 그치.
맞아.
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매일매일 보는 데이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뭐 매일매일 뭔가 시장을 좀 선순환을 찾고 그러는데, 어, 나는 매일 보는 사람이지만 사람들이 이런 얘기야.
응. 그치?
2월 달은 가만히 있는 장이다.
음.
아, 1월 달 쉬운 장이다라고 얘기했잖아. 아, 2월 달 우리 처음 할 때였구나.
맞아.
2월 달 쉬운 장이다라고 얘기했잖아. 음.
추격하는 장도 아니고 내려왔을 때 사고.
음, 그치.
너무 교과서적인 말이지만은 지금이 딱 그런 장이야.
그게 맞는 말이지.
음.
그러면 이제 연휴 전에 사신 분들은 지금 그래도 슬슬 좀 괜찮아질 수 있는 타이밍이 온 건가?
그치. 이제 강세장에 대한 뭔가 폼을 잡았지.
음,
물론 이제 매일 올라가는 그런 시장의 추세는 아닌데 이제 우리 장도 글로벌 시장과의 그 키 맞추기가 오늘 들어온 거지. 그동안에 계속 쉬었지.
음, 쉬었지. 맞아, 맞아.
못 갔지. 안 갔지.
그리고 호재 덕분에 잘 터져주고.
이제 어. 근데 이제 남은 게 있어.
뭐?
오늘 반도체 잘 갔잖아.
음,
이제 남은 거. 자동차 가야 돼. 오늘 자동차 그 뉴스 나왔더라.
음, 뭐?
애플이 닛산하고 논의 결렬이 나왔더라.
아, 봤어. 닛산도 하청업체 되기 싫다 이러고서는 약간 안 하겠다고 했는 분위기라고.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자동차 종목들 명분이 좀 생기겠지.
그치. 현대차 좀 오른 것 같던데 1% 정도?
오늘 현대차만 조금 오르고
기아차 조금 빠지고.
기아차는 조금 빠지고.
그치. 뭐 크게 빠진 건 아닌 것 같더라.
빠진 건 아니고 내가 보기에는 폼 잡는 모습이야.
어. 약간 뭐 그냥. 음.
나라면 자동차 봐.
그래. 많이 낙폭과대?
나쁠 것 같아.
그치. 많이 빠졌으니까.
근데 요즘에 자동차는 또 재밌는 게 우리가 이제 정해진 전방 산업들이 있잖아.
음, 음,
내가 지수 좋게 봐? 그러면 자동차 반도체 봐라고 하잖아. 근데 반도체도 이제 당연히 그런 수순으로 보는 건데 자동차가 좀 달라졌어.
음. 왜?
내일 얘기할까?
그래?
<laughs> 아, 어,
알겠어. 오늘은 그래도 오랜만에 이제 강세장 맞아서 얘기했던 대로, 오빠가 얘기했던 대로 강세장이 잘 왔고, 반도체가 특히 생각보다 더 많은 호재거리를 안고 나타나가지고 뭔가 빠바박 갖고 아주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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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반도체 얘기하면은 풀 게 많은데,
많죠? 하나씩 풀어요. 우리 뭐 시간 많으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들어가겠습니다. 주식부부였습니다. <laughs> 급 끝내네.